본격적인 설렘과 기대, 그리고 실망과 질투가 오가는 밀당 로맨스였습니다. 반주연의 취중 키스, 그리고 이어진 기억상실, 백수정의 흔들리는 마음까지 감정 롤러코스터가 제대로 펼쳐졌죠? 그리고 드디어 반주연이 모든 걸 기억해냈습니다.
사람을 왜 자꾸 무시해요?
제가 언제요?
과연 그가 기억을 되찾은 후 또 어떤 설레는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함께 감상할 준비 되셨나요? 그럼 좋아요와 함께 칠 화 예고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나도 정신 나간 짓인 거 아는데 그거 내 첫 키스였거든.
육 회의 마지막 엔딩 장면은 설렘과 밀당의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우선 반주연의 시점에서 바라볼 텐데요. 반주연은 누구보다 완벽한 엘리트지만 철저하게 감정을 숨기는 스타일이죠. 그런데 백수정과의 밀당 로맨스를 경험한 후 평소엔 그렇게 몰두했던 취미생활마저 시들해지고 모든 게 재미없어지기 시작합니다. 늘 숨기고 조절할 수 있었던 자신의 감정이 통제되지 않는 낯선 상황인데요. 그의 머릿속엔 계속 백수정이 떠오르고
소개팅 하세요? 진짜입니까?
그게 왜 궁금하신데요?
수정씨!
저 소개팅 한다니까 신경 쓰여서.
신경 안 씁니다.
그녀의 소개팅남을 보고 나서는 불안감과 질투심이 섞인 이상한 감정이 요동칩니다. 그리고 반주연은 그날 밤 백수정과 했던 키스가 선명하게 떠오르게 됩니다. 그제야 반주연은 깨닫게 됩니다. 자신이 백수정을 얼마나 신경 쓰고 있었는지, 그리고 그 감정이 단순한 장난이 아니었다는 것을요. 이제 그는 더 이상 숨기지 않을 것 같죠? 다음은 백수정의 시점에서 본다면 반주연과 목장으로 출장을
혼자서요?
용성 같은데 우리 제품 팔 줄 알아?
함께 동행하게 되었죠.
도와주러 왔다고요? 제 동생입니다.
예상치 못한 취중 키스, 백수정은 잠을 자지 못할 정도로 밤새 설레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정말로 그가 남자로 보였겠죠? 하지만 다음날
어젯밤 일이요. 그냥 이렇게 넘어가실 거예요?
반주연이 기억을 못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동안 애써 무시해왔던 감정을 완전히 접어버리기로 결심합니다.
소개팅 하세요? 진짜입니까?
그게 왜 궁금하신데요?
그래서 소개팅을 결심하게 됐고 소개팅남 윤지우와 함께 쇼핑을 하며 반주연이 없는 일상을 만들어가려고 했습니다.
수정씨!
저 소개팅 한다니까 신경 쓰여서.
하지만 반주연의 기습 등장으로 다시 심장이 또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백수정도 깨닫게 되겠죠?
남주 심리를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서.
그를 놓아줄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것을요. 이제부터는 더 심쿵하는 장면들로 가득해질 것 같은데요. 하지만 두 사람 앞에는 넘어야 할 큰 산이 남아있습니다. 반주연의 할머니인 용성그룹의 회장님, 그리고 흑역사가 되어버린 첫사랑의 진실. 과연 이들은 모든 걸 극복하고 진짜 사랑을 이룰 수 있을까요? 앞으로 함께 부딪히고 성장하며 사랑을 찾아가는 과정이 더욱 기대됩니다.
칠 회 예고편을 보면 반주연은 무사히 정장으로 탈의하고 빠져나와서 잠깐 얘기하다가 백수종은 어디론가 뛰어가죠. 아마 소개팅남과 선약 때문일 것 같은데요. 하지만 그 와중에
키스한 건 안 미안해요. 그건 실수 아니니까.
라는 이 한마디로 두 사람 사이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고 이제 반주연의 직진 신호가 켜졌습니다. 반주연은 집으로 돌아가 백수정이 연락 오기만을 기다리는 듯합니다. 그런데 너무 연락이 안 와서 전화가 잘 안 터지는지 확인하는 귀여운 장면도 보이죠? 백수정은 반주연의 말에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 말이 진심이었을지 사귀자는 의미일지 계속 고민하게 됩니다. 아무렇지 않은 척하지만 머릿속은 온통 반주연 생각뿐입니다.
난 연하도 싫고 특이한 취향 있는 것도 진짜 싫은데.
그런데 반주연은 이 싫어하는 조건을 모두 가지고 있는 남자죠. 그녀는 말 한마디도 메시지도 조심스럽게 남기는 신중한 스타일입니다. 지금껏 쌓아온 것들이 감정 하나로 무너지는 게 싫어서일 것 같은데요. 하지만 훅 들어온 감정의 흐름을 막을 수도 없습니다.
왜 자꾸 피하는 거지?
그래서 회사에서 반주연을 피하고 있습니다. 그저 어색해서일 수도 있지만 어쩌면 자신이 쌓아온 걸 잃을까 두려운 마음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서재? 거기 뭐가 있길래?
내가 좋아하는 건 다 비밀이었으니까.
반주연은 첫 번째 시련에 마주하게 되는데요. 그의 비밀 취미방이 할머니에게 들킬 위기에 놓였습니다. 용성그룹의 회장인 반주연의 할머니는 아들을 잃은 슬픔을 완벽한 용성을 만드는 것으로 극복하려 했습니다.
저한테 용성의 후계자가 될 자격이 있다는 거 완벽하게 증명해내겠습니다.
그녀에게 후계자는 완전 무결해야 하며 흠이 있다면 언제든 내칠 대상이었습니다. 반주연은 할머니의 인정을 받기 위해 살아왔고 따뜻한 사랑을 원했지만 늘 엄한 가르침 속에서 후계자의 자격을 증명해야 했습니다.
후계자가 될 자격 완벽하게 증명해내겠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자신만의 자유로운 세계, 음악, 만화, 게임을 통해 진짜 자신으로 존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담긴 비밀의 공간이 들통나고 말았습니다. 아마 할머니는 반주연의 취미방을 보며 그를 속으로 보듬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겉으로는 냉정한 태도를 유지하며 강하게 질책했을 것 같습니다. 반주연이 후계자로서 더욱 철저해지길 바라며 사람들 앞에서도 냉정하고 강한 태도를 보였었습니다. 이에 반주연은 다시 한번 깊은 상처를 받으며 외로움에 빠지게 됩니다.
본부장님 안에 있어요?
그는 결국 회사를 결근하고 홀로 후폭풍을 견디고 있을 것 같은데요.
였으니까.
본부장님 안에 있어요?
백수정은 그에게 연락을 해보지만 아무런 답도 오지 않습니다. 거기서 마주한 반주연은 완전히 무너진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건 다 비밀이었으니까.
라는 말을 하며 언제나 후계자로서 완벽해야 했던 삶, 그러니까 진짜 반주연으로서 살 수 있었던 순간은 단 하나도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말 속에서 그동안 얼마나 억눌려 왔는지, 얼마나 외로웠는지 모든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마음껏 좋아하시라고요.
그런 그를 백수정은 처음으로 있는 그대로의 반주연을 받아주는 사람입니다. 그가 좋아하는 걸 부정하지 않는 사람. 순간 반주연은 백수정이 자신의 곁에 있는 것, 처음으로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감춰왔던 감정을 용기 내서 말하게 되죠.
난 그래도 백수정 씨만 있으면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좋아해요.
그의 첫 고백. 완벽한 후계자가 아닌 진짜 반주연이 처음으로 내뱉은 솔직한 마음입니다. 이제 두 사람의 관계는 어떻게 변화가 될까요? 반주연의 직진, 백수정은 받아들이게 될까요? 두 사람은 용성 회장님이라는 가장 큰 벽을 마주하고 있지만 서로를 지켜주며 함께 극복해 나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용성 회장님이 두 사람의 관계를 알게 되는 순간 백수정은 이미 능력 있는 팀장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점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회장은 후계자로서 반주연을 철저히 검증하지만 그의 곁에 있는 사람이 유능한 인재라면 신뢰를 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백수정과의 관계가 오히려 반주연에게 힘이 되어줄 수도 있습니다. 지난 회차에서는 김신원과 서하진이 반주연과 백수정의 관계를 알고 둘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도와주려는 장면들이 재밌게 연출되었습니다. 특히 김신원은 서하진에게 고백했다가 거절당했지만 차츰 서로의 공감대를 형성하며 일상을 공유하고 가까워질 분위기입니다. 이들의 서브라인 역시 앞으로 기대되는 요소입니다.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칠 화 예고편 분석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